그다음에 선관위 서버 해킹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기본적으로 단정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그 표현은 좀 어폐가 있습니다. 사실은 과학기술의 발전이 되면 어디까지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저희가 말하는 그 전산 서버는 기본적으로 그걸 운영하는 그 운영부 내와 서버 사이에 폐쇄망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해킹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즉 그 전산을 조작하려면 반드시 저희 내부의 직원이 가담을 해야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해킹을 했다 하더라도 그게 의미가 있습니까? 당락에.
지금 그 부분입니다. 지금 그 전산 조작이 가능한 경우라도 말씀드린 이유가 실물 투표제에 의해서 운영한다는 취지는 현장에서 전산 조작한 그 결과와 현장의 투표지가 불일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실물 투표지에 대한 조작도 그 전산 조작에 의한 수치와 동일하게 하는 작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 그게 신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하겠죠.
근데 그게 사실적으로 가능하겠느냐라는 부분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후에 해킹을 해봐야 당락을 바꿀 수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지금 부정선거론자 분들께서 주장하시는 내용은 사후에 조작한다는 취지가 아니고 조작 플러스 투표지까지 조작을 해서 그걸 맞춘다는 취지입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신과 함께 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자, PT 좀 불러주십시오. 22대 총선 공동 출구조사인데요. 이 조사를 보면 이렇습니다. 출구조사 예측치보다 오히려 민주당이 12석 적게 나왔어요. 국민의힘이 13석 더 많이 나왔어요. 지역구별로 보면은 국민의힘이 우세로 조사되었다가 민주당이 당선된 곳이 딱 한 곳밖에 없고요. 민주당이 우세로 조사가 됐는데 국민의힘이 당선된 곳이 무려 17곳입니다. 부정선거 문제 제기하려면 민주당에서 하는 게 그나마 앞뒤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런 겁니다. 입틀막, 뭐 바이든 날리면 대파 가격 소동, <clears throat> 채해병 순직 사고 때문에 이종섭 전 국방장관의 호주 대사 임명, 뭐 이런 것 때문에 스스로 선거를 망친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 선관위 탓하고 그것도 안 되니까 부정선거 탓하는 겁니다. 이게 원래 남 탓하는 게 지금 정부의 주특기이기는 한데요.
그래도 이 면면을 보면 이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들, 그 부정선거를 제기하는 사람들의 그 면면을 보면 어떤 건지 한번 제가 다음 PPT 한번 올려주십시오. 그 다음요. 보면 뭐 제목도 아주 유치찬란합니다. 그 다음요. 네, 뭐 저런 거 합니다. 근데 저 사람들이 제가 말씀드린 이 간단한 논리를 이해하지 못해서 저렇게 할 것인가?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 선관위에서는 저 사람들이 왜 저런다고 생각합니까?
그 추정에 의한 답변을 여기서 하는 것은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어떻게 추정하십니까? 추정이라고 전제를 달고 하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가 여기서 그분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그런 방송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적절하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 PT 넘겨줘 주십시오.
네.
그 다음 페이지에 보수 유튜브 수익 추정. 저 한 달 수입입니다. 근데 저게 제일 긴 게 4억 좀 넘거든요. 근데 저게 극우 보수 유튜브들의 아주 훌륭한 수익 모델입니다. 수익 요소입니다. 저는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총장님도 비슷하게 추정하고 계셨죠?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저희 책임 관할로 돼 있긴 하지만 이와 같이 이제 선거와 관련한 여론조사 부분이라든지 지금 이와 같이 유튜브를 이용한 개인 방송업자들의 방송 내용 중에서 우리 민주주의의 그 제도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선거 제도를 공격하는 부분에 대해서 심각한 그런 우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돈 때문에 악다구리를 쓰는 음모론자들에게 일국의 대통령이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는 게 도저히 믿어지지도 않고 어처구니도 없는 슬픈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선관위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선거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십시오. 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법원 행정처장.